네, 반갑습니다. 오늘 베이비도지 코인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내용 전달해 드리기 위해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우리들의 베이비도지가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게 되면서 한동안 상승이 나와주지 못했던 가격이 무려 308%나 나와줬었는데요. 자, 저희 채널에서 베이비도지 검색만 해보셔도 아시겠지만 제가 이전부터 계속해서 이 바이낸스에 상장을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상장 전에 가장 저점에서 매수하시고 정말 좋은 수익 가져가셨다라고 많은 연락을 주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새로운 상장 소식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드디어 이 베이비도지가 국내 거래소에 첫 상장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어디 거래소인지 말씀드리기 전에 앞서 먼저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코인 airdrop 이벤트를 좀 가져왔는데요. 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배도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자, 이런 식으로 100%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할 이 비트토렌트 코인도 이렇게 무료로 받아가시고 담아두셔도 정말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공짜 수익, 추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베이비도지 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에 국내 거래소인 이 KCX에 상장이 되면서 이 국내 거래소 첫 상장을 이뤄냈는데요. 자, 이어서 빗썸과 업비트 상장까지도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인데, 자, 실제로 보시면 빗썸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이미 베이비도지를 상장 준비하면서 이렇게 광고를 좀 하고 있었고요. 자, 이게 절대 조작된 자료가 아닌 여러분들이 실제로 네이버에 이 베이비도지를 검색해 보시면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바이낸스의 베이비도지가 상장을 하게 되면서 뭐 이제는 정말 다양한 글로벌 거래소와 어지간한 이 대형 거래소에는 거의 모두 상장이 된 이 베이비도지가 다음으로 상장될 거래소는 이제 빗썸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이 업비트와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까지도 들려오고 있는데, 자, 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영상 마지막에 다시 한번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 이 베이비도지가 바이낸스에 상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 당연히 뭐 인기 있는 밈코인이기도 때문도 있지만 우선 정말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더 많은 관심과 홀더들의 참여를 이뤄냈기 때문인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텔레그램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게임도 출시를 했고요. 거버넌스를 통해서 이 수수료도 10%에서 0%로 파격적 인하를 하며 뒷받침해줄 수 있는 세컨 토큰인 파우스까지 출시를 했습니다. 이 전체적인 큰 틀을 봤을 때 이 세 가지 프로젝트 덕분에 바이낸스에 상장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앞으로 더 큰 상승이나 더 많은 거래소 또는 이 국내 거래소에 상장을 하려면 우선 이 소각 프로토콜을 작동해서 재단이 갖고 있는 물량을 소각시켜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들 아시겠지만 베이비도지는 워낙에 많은 물량으로도 유명한 코인이죠. 총 공급량만 20경계에 달하는데, 자, 이 중 자체 보관 유통량은 15경계로 그럼 아직 풀리지 않은 물량 이 5경계가 남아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 여러분들도 BNB 스캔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자료로 이 재단 측이 갖고 있는 물량이 총합 62%, 62%라는 얘기인데, 자, 그럼 총 몇 개가 되느냐? 일단 현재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 6경계와 아직 풀리지 않은 이 5경계, 이 재단 측 물량 62%가 총합 14경계라는 얘기인데요. 자, 그럼 결국 재단에서 이 소각 프로토콜을 작동해서 어느 정도를 소각하느냐에 따라 앞으로 이 베이비도지가 수백 배, 이 수천 배, 수만 배까지 오를 아주 중요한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 키포인트는 재단이 물량을 소각함에 따라 우리가 정말 원하는 그림인 뭐 업비트나 빗썸, 이 코인베이스까지 상장해 주는 걸 텐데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그림이 좀 나와주려면 재단이 어느 정도는 빨리 이 소각을 진행해 줘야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좋은 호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바로 재단 측에서 공식 발표한 내용인데요. 드디어 재단 측 물량 99%를 소각하겠다라는 건데요. 자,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이 재단 측 물량 14경계가 앞으로 확실하게 줄어들어서 베이비도지코인의 가격이 엄청난 상승을 하며 단기간에 1원까지 도달을 할 것이다. 뭐 엄청난 폭등을 할 것이다 라는 해외 투자 전문가들의 전망이 그려지고 있고, 최근에 올랐던 이 상승과는 진짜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크게 폭등해줄 이 베이비도지 코인을 어떻게 보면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니까요. 이 진입 구간이나 뭐 앞으로 소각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언제 가격 상승이 나와주고 언제 상장이 되는지 이러한 정보들 제가 그 어떤 유튜버보다 더 정확하고 빠른 내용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배도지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정확한 내용 전달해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까지 최소 100만 개 함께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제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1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 자, 1만 달러면 하나로 1,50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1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똑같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자, 이번에는 제 개인 번호로 이벤트라고 문자 주시는 선착순 10분에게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 받아가는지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빠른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